창세기 12장 10절 말씀, 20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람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애굽 사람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아브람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름다움을 보았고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람을 후대함으로 아브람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같이 읽겠습니다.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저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 인사 나눌까요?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한 주간 비 때문에 애를 썼는데 비 때문에 여러 가지 큰 피해를 입은 우리 국민들이 있죠. 그래서 기도하길 원하고 속히 복구가 돼서 다시 안정을 찾는 우리의 인생 여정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곳은 비가 너무 많이 내리고 또 어떤 곳은 비가 잘 내리지 아니함으로 어려움이 있죠. 한쪽은 폭우 때문에 또는 태풍 때문에 또 다른 곳은 기근 때문에 비가 오지 않아서 절망 가운데 있기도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생 여정 가운데 기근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꼭 필요한데 그것이 없어질 때에 내 인생은 송두리째 흔들리게끔 되어 있는 것이죠.
저도 쭉 보면 비가 많이 오지 아니할 때는 강 바닥에 물이 줄어들고 메마른 모습도 보고 저수지나 호수에 물이 빠짐으로 말미암아서 바닥에 드러나는 것들을 많이 봅니다. 보면 눈살 찌푸리는 부분이 참 많이 있습니다. 가전제품도 있고 버려진 자전거도 있고 쓰레기 더미들도 있고 폐타이어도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썩어진 진흙탕들이 있어서 악취가 나기도 하죠. 물이 차 있을 때는 잔잔한 호수, 강물을 바라보면서 그 정취를 느끼면서 마음의 쉼을 얻기도 했었고 고기도 잡았었는데 물이 빠지고 나니까 고기는 온데간데 없어지고 악취와 더러운 곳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반대로 고대 유물이 물속에 가라앉아 있다가 물이 빠짐으로 말미암아서 유물이 드러나서 유물을 발견하게 됐다는 바로 세계사의 뉴스들도 우리는 접하게 되기도 합니다. 기근 원치 않지만 우리 인생에 기근이 반드시 오는 것이죠. 기근이 오래되고 기근이 심할 때 우리는 바닥이 드러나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경제의 기근이 우리 가운데 틈타기도 하는 거죠. 직장을 잃어버리거나 사업에 실패하거나 투자에 큰 손실을 보거나 물가가 폭등하거나 채무가 과중됐을 때, 돈이 돌지 않을 때 이것으로 말미암아 폐업할 수밖에 없고 부도가 나고 생계 위기를 겪었을 때 우리 마음도 흔들리고 인생도 많이 흔들리고 우리 기본적인 이 안에 있는 성깔들이 나오고 스트레스, 히스테리 현상이 분명히 나와서 나도 찌르고 너도 찌르고 함께 무너지면서 참 힘든 여정을 겪는 것이 경제적 기근이라 할 수 있겠죠. 또 우리는 건강의 기근도 함께 겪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는 하루 이틀 자지 않아도 버틸 수 있고 한 끼 두 끼 먹지 않아도 참아낼 수 있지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먹지 않고 자지 않는다면 몸이 축 처지게 되어지고 또한 이 체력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몸이 아프게 되어지면 회복의 속도도 늦죠. 그래서 건강을 잃게 되면 내 삶의 질들이 달라집니다. 가고 싶은 곳도 가지 못하고 운동도 못하고 신앙생활에도 제약이 있어지고 또 직장생활도 하지 못하고 그만두어야 될 때가 있고 이 몸만 나빠지는가 이 몸 때문에 집안에는 돈들이 다 그쪽으로 흘러가게끔 되어 있고 가난 가운데 직면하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집안에서 한 사람 또는 몇 사람이 아프게 되면 집안 분위기도 확 다운되어지고 집안 모든 사람이 함께 마음의 고통을 겪는 것이 건강의 기근이라 할 수 있겠죠. 때로는 관계의 기근도 있습니다. 부부관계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소통이 되지 않고 갈등이 있을 때, 최근에 이혼 숙려 캠프라는 TV 프로그램을 봤는데 재미있더라고요. 분명히 그것은 심각한 것이고 정말 두 부부가 사느냐 마느냐 기로에 서 있어서 마지막으로 한번 이혼 숙려 캠프를 통해서 도움받고자 원하는 것인데, 정말 모든 것이 다 드러나요. 말투, 경제적인 것, 인격적인 것, 성격적인 것, 관계, 그 사람 습관들, 남편과 아내에게 함부로 대하는 그 모습들, 경찰이 들어닥치고 집안 싸움에 싸워지고 자녀들이 방치되어지고 자녀들이 막 심적으로 상처를 받는 그것들이 다 드러나는데, 분명히 심각해 하던데 왠지 제 안에 일반화된 느낌, 저 가정도 저렇구나, 그러면서 모두가 다 비슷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부부의 관계에 문제가 생겼을 때, 부모 자식 간의 신뢰가 깨졌을 때, 형제간끼리 얼굴 보지 않고 등 돌렸을 때, 이것은 관계의 기근이 오는 것이, 외로움과 고독의 문제가 찾아오고 결국 내가 흔들릴 때 옆에 사람이 나를 붙잡아주고 지지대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 지지대가 사라짐으로 말미암아서 정말 한번 넘어지면 잘 일어서기 쉽지 않은, 또는 인생을 포기하는 데까지 이르게 될 수 있는 것이죠. 또는 신앙의 기근도 있습니다. 신앙생활 잘 하다가 쭉 성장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이 패턴만 나오지는 않습니다. 가다 보면 내 자신이 매너리즘에 빠지고 그 다음에 신앙의 회의감도 생기고 교회에 대한 불편함도 생기고 교인들에 대한 이 갈등도 생기고 오해도 생기고 교회에 관련된 내 가족들, 내 자녀들 때문에 여러 가지 고민도 많이 생기게 되어지고, 열심히 봉사해줬는데 도리어 돌아오는 것은 지적이라고 하는 이것이 내 귀에 들려올 때에 모든 것 다 내려놓을까 라는 생각, 다 때려칠까 그러면서 말씀을 들어도 은혜가 되지 않고 말씀을 보아도 이것이 힘이 되지 않고 위로가 되지 않고 기도해도 기도가 콱 막혀 있어서 기도가 안 됩니다. 하나님께 엎드려 있지만 잠만 오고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모르겠고 신앙의 무기력증에 빠질 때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지. 인생의 기근이 들고 흔들릴 때는 신앙의 힘으로 버티는데 신앙까지 기근에 들어서 무기력증에 빠졌을 때 이것은 심각한 영적인 병이 들어서 그 모든 것이 그 주변에 충만히 채워 있어도 이것으로 이 마음이 편치 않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 할 수 있겠죠.
개인적인 문제뿐 아니죠. 내가 속한 직장이 흔들릴 때에, 국가가 사회가 흔들릴 때 우리도 함께 흔들리는 것이 이 큰 공동체의 특징인데, 이런 사회적인 국가적인 기근이 우리 안에 분명 엄습을 하게 되어지죠. 이럴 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는가? 어떻게 이것을 견뎌낼 수 있겠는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그 신앙이 정말 어떤 수준인가는 잘 됐을 때가 아니라 정말 잘 안 됐을 때, 실패했을 때, 뭔가를 잃었을 때, 심한 기근이 들 때에 여실히 드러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아브라함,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믿음을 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약속 믿고서 하나님을 제사하며 가는 곳마다 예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무엇이 찾아왔습니까? 기근이 찾아왔던 것이죠. 여름이 얼마나 덥습니까? 하지만 팔레스타인은 1년 내내 더운 것이죠. 건기 때는 몇 달 동안 비도 오지 않습니다. 이슬도 작습니다. 비가 오지 않고 이슬도 잘 없으면 식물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식물이 살 수 없으면 동물도 마찬가지죠. 아브라함은 목축을 했습니다. 유목민이었습니다. 가축을 거닐었던 사람이었죠. 풀이 자기의 생명과 직결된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기근이 들었습니다. 비가 오지 않습니다. 이슬이 잘 맺혀지지 않습니다. 풀이 사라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키웠었던 큰 무리의 가축이 곧 죽게 되는 지경에 놓여 있었습니다. 유목을 한 사람은 압니다. 이 풀이 다 떨어질 때 되면 미리 어느 곳을 가야 되는지 알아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동시켜야 되니까, 바로 갈 수 없으니까 이 가축의 속도에 따라서 가야 되니까 미리 알아보고서 준비를 하는 거죠. 근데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습니다. 참으면 되겠지. 참아도 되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가축이 한 마리, 두 마리, 100마리, 1000마리씩 죽어가는데 어떻게 이것을 보고만 있겠습니까? 대책을 세워야죠. 가나안 땅 있으면 아, 우리 가축 다 죽겠구나. 나도 죽겠구나. 내 인생 없어지겠구나. 라고 해서 그가 어디로 갑니까? 애굽, 이집트로 가기로 결정합니다. 가보지 않았지만 이미 소문 들었습니다. 나일강이 늘 창일하고 나일강 주변이 비옥해서 풀이 가득합니다. 곡식이 많습니다. 목축하기에는 최적의 장소가 나일강 주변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생각했습니다. 가나안 땅, 아, 이제 살면 안 되겠구나. 이제 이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가야겠구나 라고 해서 온 집안 식구를 데리고 가축을 데리고 애굽으로 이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곧 있으면 이집트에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엇인가? 내 아내가 너무 예쁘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내를 볼 때에 내가 남편인 것을 알면 남편을 죽이고 아내를 빼앗을 것 같은 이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머리로 꾀를 냈습니다. 아, 아내라 하지 않고 누이라고 하자. 그러면 나는 죽이지 않겠지. 그래서 아내에게 설득합니다. 당신이 너무 예뻐서 애굽에 들어가면 내가 당신 때문에 다칠 수 있겠고 죽임당할 수도 있겠어. 그러니 당신은 나의 아내라 하지 말고 누이라고 해라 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이 100% 거짓말인가? 100% 거짓말은 아니었습니다. 왜? 아내인 사라가 집안 사람이에요. 집안 사람이기 때문에 누이라 했는데 이것이 틀린가? 틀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더 우선인 것이죠. 아내. 근데 아내를 하지 말고 누이라고 속였던 거죠. 갔더니 애굽 사람들이 이 히브리 사람을 보고서 눈이 그냥 확 가버린 것이죠. 그래서 너무 아름다우니까 소문났습니다. 바로 왕 앞에서 고관들이 말합니다. 바로 왕에 궁금했습니다. 불러오라. 내 아내를 삼겠다. 그래서 불려갑니다. 왜? 이 아브라함의 누이였으니까. 대신 바로가 아브라함에게 소와 낙타와 가축들과 그다음 종들까지 선물로 다 줍니다. 나에게 누이를 줬으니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는 것을 선물하노라. 이 아브라함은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잃었습니다. 무엇을 잃었습니까? 아내를 잃고 말았습니다. 아내를 잃고 말았습니다. 가축을 잃지 않기 위해서, 목숨 잃지 않기 위해서 가나안 땅을 뒤로 한 채 애굽 땅에 갔지만 그는 그 자신을 빼놓고서 가장 소중한 아내를 잃어버린 이 문제에 직면을 하고 말았던 것이죠. 분명 기근 때문에 가나안 땅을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은 이해됐으나 실제 아브라함은 가나안을 뒤로 한 채 애굽을 향해서 살겠다고 나아갔던 것이죠. 그러면 아내만 잃었는가? 아내만 잃었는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보내시면서 가나안 땅에 도착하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언약이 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너와 네 자손이 있게 하겠다. 너 지금 자식 없는데 너 자식 아들 내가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셨고, 그다음에 그 약속을 누구를 통해서? 아내 사라를 통해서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이죠. 뿐만 아니라 내가 너로 바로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겠다. 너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복받게 하겠다. 복의 근원, 복의 통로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고, 뿐만 아니라 바로 이 가나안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고 이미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있는데 기근 때문에 이 약속을 저버렸던 것이죠. 가나안 땅을 왔는데 기근 때문에 가나안 땅을 뒤로 한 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그에게 자손의 복, 민족의 복을 주겠다는 말씀하셨는데 아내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살겠다고 거짓말했는데 그 거짓말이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는 결과를 낳게 된 일인 것이죠. 또 아내에게 말할 때에 이 아브라함이 썼던 단어가 무엇인가? 너로 말미암아 내가 안전했으면 좋겠다. 너로 말미암아 내 생명이 보존됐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은 분명 아브라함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겠다고 했는데 이 아브라함 그걸 바꿔가지고 너 때문에 내가 좀 잘 됐으면 좋겠고 너 때문에 내가 덕을 얻었으면 좋겠는데 바로 너가 거짓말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죠. 일시의 거짓말 때문에 잠깐 그의 생명을 보존하고자 원했지만 그는 아내를 잃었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자체를 그는 잃어버리고 말았던 것이죠. 상황을 달리해서 정말 기근이 있어서 가축이 한 마리, 두 마리, 10마리, 100마리씩 죽어나갈 때 아브라함이 말씀 붙들고 가나안 땅에 머물렀으면 어떻게 되었을까? 어떻게 되었을까? 하나님은 더 가축이 죽어나가지 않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분명히 아브라함을 붙잡아 주셨을 것입니다. 심지어 가축이 싸그리 다 죽어버리고 빈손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재기할 수 있는 이전보다 훨씬 더 큰 것으로 그에게 안겨줄 수 있는 분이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건강까지 상한다 할지라도 마지막까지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창조적인 능력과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로 말미암아 능력으로 그에게 어떤 일이든지 행하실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그가 말씀 붙들고 기근 앞에 맞섰다고 한다면 이 기근을 이길 수 있는, 딛고 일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아브라함에게 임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것을 경험하지 못한 채 기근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고 가나안 땅을 떠나고 말았던 것이죠. 우리 인생 여정 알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지만 하나님, 저 이것 때문에 힘들어요. 이 상황 아시죠? 하나님 이해하시죠? 이해하시죠? 라고 하면서 내가 마지막까지 생명처럼 붙들어야 할 그것을 슬그머니 내려놓은 채 우리의 형편과 상황과 타협을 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있지요. 정말 내가 살기 위해서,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생명 걸고서 버티기보다는 다른 것을 한번 꽉 붙잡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하나님을 슬그머니 내려놓고 말씀을 슬그머니 내려놓을 때가 분명히 있지요. 잠시 잠깐 아브라함이 더 많은 종과 가축을 선물로 받았던 것처럼 좀 잘 될 수 있지만 이것 얻은 이후에 아브라함은 정말 소중한 아내를 잃었습니다. 말씀을 잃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었습니다. 약속의 땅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민족 되게 하신 이 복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다 잃었습니다. 다 잃었습니다. 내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하는 예배의 시간, 주일 성수의 시간, 하나님께서 내게 간절히 원하시는 그 예배의 장소의 자리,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붙들고 지켜내겠다고 한다면 이것 때문에 잠시 잠깐 손해를 볼 수 있고 내 인생에 더 왜곡되고 힘들어질 수 있겠지만 이것을 분명히 보고 계신 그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그분의 지혜와 능력 가운데 나를 새롭게 붙잡으셔서 이렇게 세우실 줄 믿습니다. 세우실 줄 믿습니다. 재정적인 기근이 들 때 우리 우선순위가 뒤바뀝니다. 재정의 기근이 들 때 바닥이 드러납니다. 아무것도 없이 가진 것이 없이 나타날 때 우리는 우리의 본래의 본심, 우리의 본질대로 움직이게끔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쩌들릴 때 내가 본래 가지고 있던 이 재정의 우선순위 가지고 우리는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런 재정적인 기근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대로, 말씀의 명령대로 행하고 나가는 우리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우리 재정을 다스리고 통치하기 시작할 때에 분명 맨손일 수 있지만 이 비어진 손 가운데 하나님은 하늘의 보화를 여시사 우리 손에 다시 채우실 것이고 이렇게 세우실 것이고 새로운 기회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하지만 내 계산 가지고 움직일 때에 내 스스로 교회에 넘어질 수밖에 없고 지속적인 기근 가운데 있어서 정말 이것은 붙잡았지만 더 소중한 것을 잃어버릴 수 있고 신앙을 잃어버릴 수 있고 하나님마저 잃어버릴 수 있고 하나님이 역사하신 복의 그 모든 통로까지 차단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우리나라가 재정적인 어려움 가운데 이미 들어섰습니다. 이것을 살리기 위해서 이 정부에서 심폐소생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 이것이 더 나아질는지는 그 어떤 누구도 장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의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선순위 가지고 주의 말씀 붙들고 살아낼 때에 하나님은 예비하신 길을 보여주실 것이고 내게 생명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믿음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믿음인 줄 믿습니다. 힘들고 지칠 때에 숨어버린 경우들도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나의 민낯을 남에게 보여주기 싫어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려울 때, 힘들 때, 지칠 때, 아플 때, 잘 안 될 때에 정말 내 인생이 쪼그라들어서 이 비참한 모습을 보여주기 싫을 때 숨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숨고 나서 좀 회복되면 그때 딱 나타나는 거죠. 왜? 체면 때문에. 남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기도한다는 사람이 저 모양 저 꼴인가? 저가 하나님께 벌을 받았는가? 하나님께 버림받았는가? 이 평가를 받기 싫어하는 것이죠. 그럴지라도 내 인생이 민낯이 다 드러난다 할지라도 신앙 붙들고서 신앙생활로 우리가 버텨나갈 때에 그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다시 존귀하게 세우실 것이고 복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절대 어떤 기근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멀어지지 말길 원하며, 하나님의 공동체와 멀어지지 말길 원하며, 시간을 붙들고 재정을 붙들고 우선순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영위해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브라함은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 시험이 기근이었는데 정말 넘어졌습니다. 자기 인생 바닥에 다 드러났습니다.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아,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꼼수를 써서 거짓말도 해보고 장소도 옮겨보고 아내를 사용하고 해봤는데, 아, 결국 내가 내 뜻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구나 라는 것을 여실히 처절하게 느꼈을 것입니다. 이제는 뭐 할 길이 없습니다. 할 길이 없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고 망가져버린, 실패해버린 아브라함 뒤에서 역사하셨습니다. 바로 왕을 찾아가시사 그와 그 집에 재앙을 내리시고 바로 왕이 깜짝 놀래가셨고 바로 바로 왕에게 말했던 것이죠. 그 사라는 너의 아내가 아니라 아브라함의 아내라. 되돌려 보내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바로 왕이 이것을 알고서 되돌려 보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꾸중했습니다. 왜 너가 나에게 거짓말했느냐? 너의 아내라고 한들 내가 뺏었겠느냐? 왜 너희 나에게 거짓말해서 내가 도덕적으로 실축하고 하나님께 벌을 받게 하느냐? 너 그러면 안 된다. 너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서 너 그렇게 살지 마라 라고 하면서 도리어 바로의 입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꾸짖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이죠. 아브라함은 길이 없었습니다. 다 잃어버렸습니다. 자기 방법도 없습니다. 꼼수 쓸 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에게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다시 그를 가나안 땅으로 올려 보내시고 다시 사라를 찾게 하시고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얻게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약속을 저버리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다 잃어버리고 맨 땅에 민낯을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민낯을 보시고서 우리를 민낯을 덮어주시고 하나님의 여전하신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살려가시는 줄 믿습니다. 내 인생에 힘든 여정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 인생 여정, 힘든 여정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가를 분명 보게 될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믿음 없는 자인지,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자인지, 얼마나 사랑이 부족한 자인지 분명히 드러납니다. 드러날 때에 돌이켜서 하나님 말씀 다시 붙들고 일어서길 바랍니다. 나는 내 인생 놓쳤을지라도 하나님은 내 인생 절대 버리지 않고 놓치지 아니하시고 다시 붙잡아 주십니다. 일어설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니다. 힘을 주십니다. 길을 열어주십니다. 바로 아브라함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바로 왕에게 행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직접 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믿음인 것이죠. 이 믿음, 기근을 통해서 믿음을 테스트하시고 1차에 실패했지만 아브라함은 다시금 자기 자신을 알고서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확인하고서 주께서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지키시다는 그분을 믿고서 다시 주와 동행하는 아브라함으로 서 있었던 것이죠. 다시 일어서길 바랍니다. 신앙으로 나가길 바랍니다. 어떻게든지 말씀 붙들고 내 자리를 지키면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행하는 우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